안녕하세요. 화연사주타로입니다. 오늘은 노스트라다무스카드가 예언하는 당신에게 곧 다가올 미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1번부터 2, 3, 4, 5번 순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10초 시간 드리겠습니다. 그럼 1번을 선택하신 분의 카드를 펼쳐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카드는 당신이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마음, 아니면 곧 미래에 가지고 있을 마음. 여기서 미래라고 얘기하는 거는 가까운 6개월 정도, 그럼 2021년 상반기 정도, 3월달 정도 그렇게까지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당신의 마음은 순수하고 고귀한 정서를 가지고 있으며 그 정서로 덕과 행운을 가지려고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럼 두 번째 카드. 두 번째 카드는 가까운 미래 당신에게 어떠한 나쁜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한 경고를 말해주는 카드입니다. 가까운 미래에 약혼, 결혼, 동맹, 가족 간의 결합, 친구의 만남 등이 생기는데 이러한 만남이나 결합 등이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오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이 생기면 어떠한 불행이 생기지 않도록, 그러한 불행한 결과가 가져오지 않도록 최대한 마음을 조심해야 한다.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세 번째 카드. 세 번째 카드는 당신의 성공을 가능하게 하는 행동에 대해서 말해주는, 예언해주는 카드입니다. 이거는 주위를 둘러보세요. 당신을 도와줄 친구나 그 누군가가 곁에 있다. 가까운 사람에게 도움과 호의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나오는 카드인데 이번 두 번째 카드하고 어느 정도의 연관이 있어 보이기는 하네요. 그럼 네 번째 카드.
네 번째 카드는 가까운 미래 당신에게 드는 감정, 지배적인 감정에 대해서 말해주는 카드인데, 이 카드는 게으름을 말하는 카드예요. 그러니까 당신의 의지력이라든지 당신의 결단력이 너무 느려서 그래서 행운이 오기 힘들다. 게으른 사람에게는 행운이 잘 오지 않는 법이죠. 그러면 이러한 사람들은 어떠한 행동을 해야 되는지, 그렇게 어떠한 행동을 해서 행운을 가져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당신은 허영심을 갖거나 너무 자랑스러워하지 말아야 된다. 교활함과 정오를 멀리하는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의 얘기를 들어주세요. 자신과 타인을 공정하게, 공평하게 대해라. 그렇게 예언하는 카드거든요. 지금 1번 카드는 나에게 나쁜 것과 성공을 가져다 주는 것이 좀 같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인간관계, 이 인간관계를 어떻게 좋은 것과 나쁜 것을 선별하는 눈을 키워야 되는 게 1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의 과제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마지막 카드가 말해주듯이 자신의 눈높이를 다른 사람의 눈높이와 맞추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게 정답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두 번째 카드 선택하신 분의 카드를 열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당신이 미래에 하고자 하는 것은 어떤 새로운 일, 아직 시작되지 않은 일, 그런 일을 꿈꾸고 있다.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럼 그렇게 생각하는 당신에게 경고는 어떠한 카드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이거 1번 카드 같은 경우는 누군가의 배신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부당한 상황에 처하게 될 것이다. 만약에 이게 사랑이라고 한다면 불성실한 태도의 사랑을 보이는 그러한 사람, 이렇게 예견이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조심해야 되는, 사람에 대해서 조금 조심해야 되는 그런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그럼 나의 성공을 올려줄 행동은 어떤 것인지 보겠습니다.
나의 성공을 올려줄 행동은 용기를 가지고 맞닥뜨려야 한다. 도전은 승리할 것이고 당신에게 좋은 결과를 줄 것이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네 번째, 가까운 미래 당신을 지배하는 감정은 어떤 것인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배신이라든지 아니면 부당한 상황에 처하게 된다든지, 그러한 상황에도 나는 성공을 하려고 하면 그 용기에 맞닥뜨려야 한다든지, 이러한 일련의 일들로 인해 가지고 상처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런 상처로 당신의 평온한 삶이 고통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일들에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혼자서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고귀한 어떤 권력자와의 동맹을 해야 한다. 그래서 학위증, 새로운 자유와 권력을 가질 것이다. 2번 카드는 1번 카드하고는 다르게 어떤 새로운 시도, 도전 등에 대해서 예언을 해주는 카드가 나왔는데, 결론은 혼자의 힘으로 이루기보다는 누군가의 도움이나 동맹으로 이러한 성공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세 번째 카드 선택하신 분 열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독수리 카드가 나왔습니다. 가까운 미래 당신이 하고자 하는 것은, 독수리라는 것은 당신의 자신의 자존감, 자존심, 너그러움, 고귀함을 발전시켜서 모두에게 드러내려고 한다. 쉽게 말해서 당신이 뭔가 추구하고 있는 그 무언가를 사람들한테 가까운 미래에 드러낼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 다음 경고 카드. 하지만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일은 분명 과거의 일은 아니라고 말을 하고 있거든요. 과거에 뿌린 씨앗의 열매는 당신의 것이 아닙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투자는 절대 하지 마세요. 그러면 14번째.
이거는 경고 카드고, 이거는 성공을 위해서 내가 어떠한 행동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보여주는 카드인데, 당신의 그런 사업 구상, 투자를 경고하고 있는 14번 카드라면은 21번 카드는 너무 쉽게 믿지 말라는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게 진짜 14번 카드하고는 이게 일맥상통한 것 같은데, 과거에 했던 그런 일 아니면은 다른 어떠한 사람과의 인연 이런 것도 될 것 같은데, 그러한 것을 믿지 말아라. 그 일도 믿지 말고 과거에 있던 사람을 믿지 말아라 라고 그렇게 해야지 내가 성공을 할 수 있다라고 보여주는 카드입니다. 그럼 네 번째. 네 번째는 당신이 한동안 두려워했던 그러한 사건들이 다가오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게 이 카드는 나쁜 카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좋은 소식, 행운, 새로운 에너지를 가져다 줄 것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행동 지침. 당신은 어떠한 행동을 해야 성공을 할 수 있고 행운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본다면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세요. 그리고 환상과 과도한 야망은 버리셔야 됩니다. 당신의 실력을 지금까지 지켜온 실력을 유지하셔야지만 그러면 불행을 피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나오거든요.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은 너무 쉽게 믿지 마시고 현실을 직시하셔서 지금 실력을 계속 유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4번을 선택하신 분의 카드를 열어보겠습니다. 자, 당신의 가까운 미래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단순하고 선량하고 순결하고 정직한 마음을 기르기 위해서 애를 써야 된다 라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행동을 왜 해야 되느냐면 여기 마지막 내 행동 지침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이런 행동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마지막까지 다 열어보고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 두 번째 경고 카드.
경고 카드에 이렇게 새로운 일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카드가 나왔는데, 그러면 경고 카드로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이 새로운 일이 당신에게 그렇게 행운을 가져다 준다든지 좋은 일은 아닐 거라고 이렇게 말을 해주고 경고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세 번째 카드는 이 카드는 정말 좋은 카드거든요. 그래서 앞 뒤에 부정적인 카드가 나와더라도 이 세 번째 카드가 이 부정을 긍정으로 바꿔줄 수 있을 만큼의 힘을 갖고 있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이 카드의 뜻은 수익성이 있는 활동으로부터 큰 에너지, 사랑, 승리를 얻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수익성이 있는 활동이라면 아무래도 돈도 관련돼 있는 일이겠죠. 그러니까 돈도 벌려질 수도 있고 사랑도 아주 쟁취를 한다든지 이렇게 사랑에 관련된 아주 긍정적인 일이 일어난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럼 네 번째. 네 번째는 지금 좀 부정적인 카드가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아까 세 번째 이 카드의 영향력으로 인해서 그렇게 부정적이지는 않고 긍정적이라고 말하긴 힘들지만 그렇게 걱정할 필요 없는 정도의 그런 카드인데, 이제 이 카드의 뜻은 어리석고 경박하고 깊이를 알 수 없는 사람을 조심해라 라는 카드거든요. 근데 이 카드는 내가 올바르게 행동하면은 이렇게 경박하고 어리석은 사람이 내 주위에 내 곁에 다가오지는 않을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아무래도 이 카드의 영향에 의해서 이러한 일은 피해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다섯 번째, 행동 지침. 여행을 시작하시거나 무언가를 내려놓고 새롭게 시작해라. 그래서 나에게 쓸모없는 짐과 고통을 버려라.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거는 아까 첫 번째 얘기했던 거, 내가 정직한 마음을 기르기 위해서 애를 쓰는 이유는 이렇게 나에게 쓸모없는 짐과 고통을 버리기 위해서 이러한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뜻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네 번째를 선택하신 분은 일이나 사랑이나 인간관계 등 현재 상황에 조금 많이 지쳐 계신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나에게 고통을 주고 나를 힘들게 하는 어떠한 존재로부터 지친 나를 조금 떨어뜨려 보시는 게 어떨지, 그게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 선택하신 분 카드를 열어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선택하신 분은 이제 조만간 좀 가까운 미래에 함정이나 덫에 걸리거나 하는 일이 발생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는데, 그 덫이라는 게 누가 만들었다, 타인이 만든 것보다 나 스스로 만든 덫이지 않을까, 그럴 확률이 조금 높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뭘 하면 되지 않는지에 대한 경고 카드를 보면은 다른 이에게 도전을 하지 마세요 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그러기에는 당신이 열정이 그렇게 진정성이 있어 보이진 않고, 만약에 다른 사람한테 도전하려고 하면은 좀 더 대담하고 좀 더 열정을 가지고 그걸로 무장을 하셔야지 그 도전에서 본인이 승리를 가능한데, 그냥 지금 상태에 도전을 하신다면은 거의 실패, 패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러면 높은 성공을 가지기 위해서 어떠한 행동을 해야 되냐? 그러기 위해서는 침묵을 하셔야 됩니다. 타인에게 당신의 단점을 보이지 마시고 잠시 멈춰 생각하고 조용히 내면을 다지시는 게 그게 옳은 일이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올바른 길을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네 번째 화살은 큐피트 카드가 나오네요. 사랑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19번째 열정이 부정이었다면은 그 열정, 부정적인 그 열정을 다시 긍정적으로 변하게 해서 희망적인 사랑이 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행동, 나의 행동 지침. 근데 28번 카드가 그렇게 좋은 긍정적인 카드가 아니라는 것, 아닌 게 나왔는데, 그거는 이 사랑을 맞이하기에는 약간의 고통이 따를 것 같고 문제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 그래서 그 문제를 겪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똑똑하고 지혜로운 당신이라면 여기서 이 고통으로 인해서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될 것이고, 아마 이러한 교훈으로 인해서 불행을 행운으로 바꾸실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언자 노스트라다무스가 예언한 당신의 미래를 보았습니다. 모든 분들에게 행운이 가득한 미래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안녕.